안녕하세요. 영업의 신 조입니다. 오늘은 영업사원의 스킬 중에 좀 중요한 부분을 좀 얘기할까 합니다. 보통 고객들이 영업 대상으로서의 뭔가의 상품이나 서비스 가치를 taking 할 때는 두 가지의 그런 본능적인 욕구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가지고 있는 현재 불만들에 대한 해소, 또 하나는 이상적인 그 가치에 대한 충족입니다. 그래서 영업사원들이 어떻게 포인트를 잡는 게 중요하냐면 지금 현재 상황을 먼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, 첫 번째는 대상 고객이 처해 있는 부족한 부분, 예를 들어서 어떤 상품이 있는데 그 상품을 가졌을 때 얻을 수 있는 기회, 그런 플러스 알파적인 가치죠. 하지만 갖지 않았을 때, 그 서비스를 취하지 않았을 때 잃는 피해, 이런 것도 이제 그 포인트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새 학기가 시작한다던가 아니면은 새해가 시작했는데 내가 제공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어, 갖게 되면 플러스 알파적인 그 요소가 있겠지만, 만약 갖지 않게 되면은 그만큼의 잃는 로스에 대한 피해도 이제 집중적으로 포인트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내가 꿈꾸고 있는 이런 가치에 대한 이상에 대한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만약에 내가 준 서비스나 상품을 선택하지 않았을 때에 잃는 기회의 그런 로스에 대한 부분을 하게 되면 굉장히 그 불안해지거든요, 심리가. 왜냐면 지금 내가 이거를 선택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만큼의 로스가 생긴다는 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지는 거예요. 그런 심리를 자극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내가 지금 이 서비스와 가치를 제품을 taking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가치에 대한 taking은 이만큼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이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의 그런 욕구를 잡아야 되는데, 하나는 선택하지 않았을 때 그 잃는 기회의 그런 비용에 대한 그런 로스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고, 또 하나는 가졌을 때의 그런 이상적인 그런 가치에 대한 어, 이, 이익이나 혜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집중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매슬로우의 그 인간의 욕구 5단계가 있잖아요. 생존, 그리고 소속, 그리고 인정, 그리고 뭐 존중, 자아, 성찰 뭐 이런 게 있는데, 고객의 그런 현재 상태가 어딘지를 파악을 해서 그 파악한 기준에서 내 서비스와 상품을 택했을 때 이만큼, 택하지 않았을 때 이만큼 하락, 이거를 좀 집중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영업의 신 조이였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